안녕하세요. 이번에 튜토리얼 이거 진행을 했었고요. 이번에는 이런 모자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 여름에는 정말이지 끈적끈적 머리에서 또 쉽지 않죠, 머리 관리. 그래서 여름용 모자를 한번 떠봤어요. 살짝 돌돌돌 말리고요. 실은 면 소재이기 때문에 여름에 쓰시기에 적당해요. 요즘 정말 머리 손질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키를 낮춰야 될 것 같아요. 머리 손질하기 편하게 이런 모자를 떠봤어요. 한번 뱅 돌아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낮춰볼게요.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한번, 네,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보여지시나요? 그래서 쉽게 뜨고, 대바늘 뜨기 요즘에 또 뜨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대바늘로 떴는데요. 쉽게 뜨고 예쁘게 포인트 있게, 여름에 사실 너무 더울 때는, 가을도 더워요. 그래서 여름용 모자, 그리고 실을 바꾸시면 겨울에 뜨셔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벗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머리 모양 관리하기 너무 힘들 때 이렇게 모자 뜨셔가지고 정말 쉽게 뜨실 수 있고요. 누구나 대바늘 잡으실 줄만 아시면 되고요. 만약에 쇼팁이 없으신 경우에는 머리 모양이 흐트러졌네요. 이렇게 쇼팁이 없어서 어렵다 하시는 분은 장갑바늘 이용하시면 됩니다. 장갑바늘로 뜨시면 되고요. 저는 시작할 때 여유실을 좀 짧게 잡아가지고 요것밖에 안 남았어요. 여유실을 좀 길게 잡으시고 하시면 훨씬 쉽게 하실 수 있다는 거, 시작 전에 중요한 부분이에요. <laughs> 그리고 저는 늘릴 때 5번 늘리면 딱 맞을 주상인데 제가 욕심껏 6번 늘렸어요. 조금 여유 있게 쓰려고요. 그런데 정말 주상이 크다, 일반인들보다 평상시에 나는 모자가 큰 모자를 원한다, 늘 그게 어울렸다 싶으신 분은 7번 늘리시면 됩니다. 저는 6번 늘렸고 살짝 커요. 크더라도 막상 쓰면 눕지는 않는 것 같아요. 살짝 크면 걸치듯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네, 저는 이제 색깔별로 뜨고 머리 손질 <laughs> 빠이빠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도 튜토리얼을 라이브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럼 보면 동영상, 쇼츠, 라이브, 재생 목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백은 라이브에 있어요. 라이브에 여름에 깔맞춤 해가지고 들고 다니시면 좀 좋겠죠. 이것도 실이 있으니까 한번 깔맞춤해서 해볼까요? 근데 얘는 면이고 얘는 폴리기 때문에 폴리를 머리에 얹는 건 쾌적하지 않을 것 같아요. 면 소재로 한번 실버나 그레이 느낌을 한번 찾아서 세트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튜토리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튜브살을 준비하고요. 그런 다음에 숏팁을 준비하겠습니다. 숏팁은 한쪽에는 4.5 그리고 한쪽은 그보다 작은 걸 했는데요. 그렇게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이 되더라고요. 4.5mm 숏팁 부분에서 코를 잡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코를 잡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끝에서부터 잡도록 할게요. 여유실은 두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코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반대편 다른 바늘을 이용하시면 돼요. 그 어떤 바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늘로 꽂아서 한 코를 잡고 올려주고 다시 바늘로 꽂아서 한 코를 잡고 올려주고 총 8코를 잡겠습니다. 총 8코를 우선 잡아보고 플러스 알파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8코를 잡았잖아요. 이거를 4 곱하기 4 해서 32코를 잡겠습니다. 32코를 지금 잡는 것처럼 똑같이 해서 32코를 잡은 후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31, 32 이렇게 32코를 만들었잖아요. 그럼 한 코를 더 할게요. 33코를 하신 다음에 쭉 다 늘어뜨려서 끝과 끝을 만나게 할게요. 숏팁이라는 사실, 만약 숏팁이 없으시면 매직 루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끝과 끝을 이렇게, 이건 4.5고요. 얘는 작은 호수니까 요렇게 돌리셔서 반대로 4.5가 오른쪽에 올 수 있도록 하신 다음에 4.5 마지막 걸려있는 코하고 반대 코 하나 코하고 두 코를 한 번에 한 코로 잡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한 바퀴를 뺑 돌아와서 영상 이어갈게요. 그런데 하기 편하게 하려면은 여기에서 마커 하나를 꽂아 주시면은 한 바퀴를 돌아온 걸 더 분명하게 알겠죠? 이렇게 꼽고, 예, 방금 꽂았던 두 코를 한 코로 했던 부분 두시고요. 뺑 돌아가겠습니다. 끝까지 한 바퀴를, 만약에 바늘이 쇼팁이 없으신 분들은 적절한 쇼팁이 없다 하시면 매직 루프 하시면 됩니다. 네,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뺑 돌아왔으면요. 뺑 돌아오고 난 다음에는 여기에서부터 이제 8코에 하나씩 마커를 이렇게 달았어요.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8코에 하나씩 마커를 걸어 주시고요. 이제 이 시작하는 부분에서 마커가 이렇게 좌우로 한 코씩을 늘려주는 거예요. 시작 부분에선 별도로 조금 더 표시를 할게요. 근데 굳이 필요는 없어요. 시작 부분에 시작할 때 이렇게 실이, 시작 실이, 여유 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 마커 좌우에서 한 코씩 늘릴 때는 이렇게 한 코 한 다음에 살짝 비틀어서 한 코를 더 떠줍니다. 마커 옮기고 다시 한 코를 뜨고 비틀어서 한 코를 떠줍니다. 다시 쭉 뜨다가 다음 마커 나올 때까지 쭉 뜨겠습니다. 이제 또 다음 마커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 코 한 코 뜬 거에서 꼬아서 한 코를 더 늘려주시고 마커 옮기고 한 코를 뜨고 다시 그 비틀어서 한 코를 더 만들어 줍니다. 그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아주시면 돼요. 마커 좌우 한 코씩 늘려주세요. 네 군데에서. 그렇게 한 다음에 평단 한 번 더 떠주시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바퀴를 쭉 마커 네 군데에서 다 늘렸고요. 늘린 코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늘리는 부분 시작점 끝나고 나면은 이제는 평단을 한 바퀴 돌려주겠습니다. 평단으로 한 바퀴 떠주세요. 이렇게 평단 한 바퀴를 돌아왔고요. 방금 한 것처럼 이제는 마커를 중심으로 좌우 한 컷씩 네 군데에서 한 번 더 늘리고 평단 한 번을 더 뜨고 오겠습니다. 그런데 숏팁이 너무 짧고 코수는 늘어갔기 때문에 이제 숏팁을 바꿔서 더 긴 숏팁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환해서 한 번 늘리고 평단 한 번 더 뜨고 해서 두 단 더 뜬 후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코 잡고 평단 한번 늘림 네 군데에서 8코 늘렸고 평단, 8코 늘렸고 평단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늘렸는데요. 그렇게 늘리는 방법을 세 번 더 해주겠습니다. 8코, 8코, 나머지 또 8코, 8코, 8코. 총 시작코에서 40코가 늘어난 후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한 번 더 마커 네 군데에서 두 코씩 한 코 한 코 8군데에서 늘려주고 총 5번 늘려진 상태에서 영상 이어갈게요. 그렇게 하면서 이게 현재 숏팁이 4.5로 뜨고 있잖아요. 이제 바늘 호수를 바꾸겠습니다. 지금 현재 6.0으로 바늘 호수를 6.0으로 바늘 호수를 늘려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에 걸쳐서 8코씩 5번 총 시작코에서 40코가 늘어난 상황입니다. 8군데에서 매번 한 코씩 늘려서 그리고 늘리고 평단, 늘리고 평단 이렇게 해서 떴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두상은 5번 늘리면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두상이 큰 편이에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더 늘릴 거고요. 그리고도 정말 두상이 크신 분이 있으세요. 그런 분은 한 번 더 늘리시면 되고요. 저는 6번에서 7번 정도 늘릴 거예요. 그렇게 늘리고 평단, 늘리고 평단 하시면 돼요. 일반적인 분은 5번 늘리시고, 저는 자신감이 없어서 한 7번 늘려볼까요? 예, 그럼 좀 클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우선은 그렇게 머리에 대어 보면은 이 정도 한 다음에 대어 보면 느낌이 옵니다. 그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영상 이어갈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간단해요. 늘리고 나면 계속 평단으로 떠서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7단 7번 늘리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저는 6번, 한 번 더 늘렸어요. 그렇게 되면 좀 너끈할 것 같아서 6번만 늘렸고요. 이제는 그냥 뱅글뱅글 평단으로 쭉 뜨시면 돼요. 그렇지만 두상이 남다르게 조금 크다 하시는 분은 한 번 더 늘려주시면 안심하고 내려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상이 그렇게 크지 않다. 5번, 저는 보통 6번, 조금 더 크신 분은 7번, 그 이상도 남자분은 코수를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쭉 떠나갈게요. 평단으로. 시작할 때 시작했던 부분에 코가 실이 여유가 조금 남아 있거든요. 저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그 실에 바늘을 꽂았습니다. 많은 실은 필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꽂으시고 쭉 한쪽 편 코만 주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쭉 한쪽 편 V자 모양의 한쪽 편 코만 쭉 잡아주는 거예요. 떠주는 거죠. 쭉 떠가겠습니다. 끝까지 한 바퀴를 뱅 돌려서 코를 주워 줄게요. 이렇게 쭉 떠가시면 됩니다. 주워주는 거죠. 뭐 코를 뺑 돌아서 코를 주워주고 영상 이어갈게요. 저는 실의 여유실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걸 될 줄 알았는데 짧네요. 그래도 최대한 바짝바짝 당겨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하면 이 끝부분이 모아지면서 예쁘게 모아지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영상 코를 계속 주워 보도록 할게요. 절반 요렇게 주웠고요. 조금 더 여유의 실이 있었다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시작할 때 실을 조금 여유를 두고 코를 주울 수 있을 정도의 실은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코를 주었고요. 마지막 바늘은 안쪽으로 넣어 버릴게요. 그렇게 해서 실도 지금 짧은 것도 보완하고, 예, 그리고 바짝 당겨서 안쪽으로 모아 줄게요. 이렇게 꼭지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바짝 안쪽으로 당겨 볼게요. 그렇게 해서 이 비움이 없게끔 당겨서 모아서 하겠습니다. 바짝 모아주면 바깥쪽에서는 구멍 나지 않게, 지금은 구멍이 보이죠? 구멍이 보이지 않게 당길게요. 네, 바짝 당겨서 했더니 이게 꼭지가 생겼어요. 여기 주름도 조금 예쁘게 잡아주시면 좋겠죠? 한 5개 정도. 예, 최대한 좀 주름이 예쁘게 잡힐 수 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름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턴해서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이 좀 길었다면 더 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야무지게 할 텐데 실을 좀 짧게 잡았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실을 잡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쭉 잡아서 당겨 볼게요. 네, 됐습니다. 한 번 더 바짝 해서 묶어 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바짝 주름을 만들었고요. 정면으로 봤을 때 깔끔하게 됐어요. 마저 보강하기를 원하면 다시 실을 꿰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은 예쁘게 되겠죠. 이제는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씩 써 보셔도 되겠죠. 예. 이렇게 쭉 이제는 떠가도록 할게요. 원하는 길이만큼. 저는 한 요 정도 뜰 생각입니다. 한 뼘 정도 뜨고 더 여유 플러스 한 15cm 정도 한 뼘으로 뜨고 난 다음에 15cm. 사람마다 다 틀리는데 저는 그 정도 뜰 건데요. 여러분들은 중간중간 써보시면서 내 두상에 가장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뜨겠습니다. 얼추 원하는 길이만큼 떴다는 생각이 들면 이제부터서는 이렇게 끝부분에 마개를 씌우고 난 후에 한번 써 보는 거예요. 한번 써봐서 내가 얼만큼 쓰는지 얼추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떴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여기에서 코막음을 하시면 돼요. 이제 코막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덮어 씌워 코막음 하시면 돼요. 너무 쉽죠? 한 코 뜨고 덮어 씌워 주고요. 한 코 뜨고 덮어 씌워 주는데 그냥 느슨하게 해주시면 돼요. 굳이 막 빡빡하게 하시면 안 예뻐요. 느슨하게 해서 얘가 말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한 코 뜨고 덮어주고 한 코 뜨고 덮어주고. 쉽죠? 그렇게 하면 얘가 말려요. 가장 잘 말릴 수 있는 구조로 하시면 돼요. 그러려면 끝에 코가 느슨느슨해야 잘 말립니다. 똘똘똘 말릴 수 있도록 느슨하게 코를 떠주시고, 네, 실을 좀 풀게요. 예, 느슨하게 코를 떠주시고 느슨하게 덮어씌워 코박음. 그렇게 해야 얘가 이제 나중에 똘똘 이렇게 말려요. 그럼 끝이 훨씬 예쁘고 자신의 사이즈에 맞춰서 더 뒤집어 쓸 수도 있고 말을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끝까지 코막음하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까지 뜨고 덮어 씌워 코막음. 커트한 후에 잡아 당기시면 되는데 마지막 부분은 이 전 코하고 같이 이렇게 걸어 가지고 코수를 잘 찾아서 걸어서 네, 연결해서 덮어 씌워 코막음 한 다음에 커트하면 훨씬 더 좋아요. 한 번 더, 예, 해서 한 코를 더 해서 매듭을 칠게요. 이런 다음에 커트 하시고 잡아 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커트를 하셨으면 잡아 당겨 줍니다. 바짝 완성! 이 실은 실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고 나면 이 실이, 이 모자 끝이 예쁘게 돌돌 말려요. 요렇게 또르르 말립니다. 이 자연스럽게 또르르 말리는 것을 살리시면 돼요. 그게 귀엽거든요. 저는 조금 여유 있게 크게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6번, 8코 8군데에서 한 코씩 6번 늘렸는데 5번만 늘려도 일반인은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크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예, 이대로 완성입니다. 돌돌돌 말리는 게 더 크고 그런 걸 원하시면 본인이 기호도에 맞춰 더 길게 잡으시면 되고, 이런 거 정말 싫다 그러면 더 바짝 뒤집어 쓰시면 되는데 저는 요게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돌돌돌 말리는 거. 근데 너무 또 투박하게 돌돌 말려도 안 예뻐서 요 정도만 했습니다. 더 크게 말리는 걸 원하면 더 길게 뜨시고 돌돌 말리시면 되고, 뭐 원하시지 않으시면 이렇게 피시면 되고, 이건 자유입니다. 완성!